어, 어, 배고파 가다. 잠시만, 잠시만. 콩콩이. 다 예뻐. 어, 배 많이 나왔어. 네가 나 앞에 하우스가 있어가지고 이 정도만 해도 돼.
너무 귀엽다. 오히려 이런 게 귀엽다. 오빠 뭐해요?
와이프가 시켜서 신발 닦고 있어. 사진 찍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 년 동안 묵었던 신발을 제, 제가 좀 꼈거든.
그 이쁜 신발을 갖다가 <laughs> 방치를 해서
어쩔 수가 없지. 맨날 슬리퍼만 신고 다니는데. 꽁치 꽁치 문 닫아. 어. 어이씨, 백꽁치. 이 자식 이거 도망가려고.
아빠가 안쓰러운가 봐.
너 이거 겨울 버틸 수 있겠어 여기서? 여기 엄청 추워.
야, 이거 카메라를 너무 안 만졌다 이만. 고장난 거 아니겠지? 어, 잠깐만. 충전 한번 더 시켜봐야겠다.
해외여행 갈 때나 쓰던 카메라라서.
어, 지금 너무 안 써가지고.
이거 얼마, 얼마 만에 쓴 거? 한 반년 넘은 것 같은데 안 쓴 지.
아, 되게 오래됐지? 안 꺼냈어. 관리 좀 안 해가지고 내가. 이게 막 이삼십만 컷이 넘어가 버리면서 다 망가져가지고 많이 관리를 좀 안 했어. 아, 됐다. 우리 똥돼지 마누라를 한번. 어, 똥돼지 마누라가 나오긴 한다. 우리 마누라 배 한번 까보세요.
싫어, 이따가 할 거야. 어? 별은 되게 아, 힘들어. 립스틱 지워야 될 것 같아, 오빠가. 나 립스틱 발랐어. 오빠는 어, 머리가 아픈 것 같아.
나 보고 하라고?
나 폐활량이 땡겨.
아, 어.
양이들이랑 찍고 풍선을 마지막에 할 걸 그랬어.
응?
풍선을 마지막에 불 걸 그랬어.
아니야 아니야. 풍선 불어놓고 저기다 장, 장롱에 넣어놔야 되겠어. 어쩔 수가 없지.
범인아. 이 범인아.
에이, 우리들이 풍선 불어놓고 안 넣어놓은 게 잘못이지. 넣어놨어야 했는데. 달쑥이, 김달쑥! 이 자식 이거. 애기를 터뜨려?
왜 하고 마는 것 중에 애기를 터뜨렸어.
애기는 하나밖에 없는데.
저 애기 구하는 것도 어려웠는데 서울에도 안 팔아서 딴 데서 산 건데.
예. 김딸, 넌 도망가 이 자식아 이제.
야,
아유, 부는 게 제일 힘든데. 에휴.
머리 쪽도 터진 건가?
어디?
머리 왜 이렇게 쪼그래?
음, 아, 터졌네. 애기 살아났어.
애기 살았어? 빵빵해졌네.
음.
이렇게?
음. 아니, 그렇게 찍지 말고 애기를 이렇게 잡고 애기를 머리를 이쪽으로 좌측으로 어 그렇게 해가지고 바라보는 것처럼 애기를 네가 바라봐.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 자연스럽게 바라봐.
손은 이거 어떡해?
손은 그 밑에 이렇게 받쳐줘.
이렇게?
어.
작가님은 그 포즈 잡아주는 거 중요한 거 아시죠?
예, 맞아요. 알고 있어요.
우리 사진 찍어봤잖아. 삼백만 원짜리.
그거 말고도 원래 사진 잘 찍었는데 이건 그냥 실루엣만 나와요. 아무것도 안 나와요.
아, 그래?
우 뚜뚜 우 달수가.
달쑥, 쑥쑥이야.
어이구, 달쑥이도 앞에 있어. 왜 그래?
쑥쑥이 되게 포즈를 잘 잡아줘. 어, 달쑥이.
우, 화분데? 아, 사진 잘 나오고 있어요.
음, 우리 쑥쑥이 온다.
야, 쑥쑥아 꼬리밖에 안 보인다.
<laughs> 똥구멍
김뚜뚜야. 아이고, 김뚜뚜 똥꼬밖에 안 보이네. 김뚜뚜. 아유, 야, 고양이들 살짝 살짝 찍히긴 찍혀.
고양이랑 찍기 진짜 어렵군, 오빠. 아, 그렇지?
뚜뚜, 좀 엄마한테 가봐. 뚜뚜뚜뚜뚜뚜 흔들어봐 한번.
얘들아, 오빠 고양이도 한번 찍어, 고양이 한번 훑고 나 찍어줘. 야!
꽁꽁.
봐봐, 엄마 이렇게 예쁜 풍선 들고 있지?
뚜뚜. 엄마 들고 있잖아. 가봐 한번.
이쪽으로 오세요. 엄마랑 사진 한번 찍읍시다. 어? 어, 잘 쓰기? 어, 좀 <laughs> 터뜨릴, 터뜨릴 것 같은데.
여기에서 찍을까? 여기 깎기랑.
뚜뚜.
어, 너무 예쁘다. 엄마 코? 엄마 코? 엄마 코?
아유야, 억지로 너무 하니까 쑥쑥이가 싫어한다. 김뚜뚜. 어, 백공씨 갔다. 홍시야, 저쪽으로 가봐.
봤어?
우리 꽁꽁이.
보자. 엄마랑 같이 한번 찍어.
꽁꽁아. 아이고, 우리 아들내미 새끼는 안 돼, 안 돼, 안 돼.
오빠 여기서. 여기, 여기야. 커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이상해. 자, 여기서. <laughs> 오빠 이쪽이야.
네. 알았어, 알았어. 어, 그게, 그게 괜찮겠다.
엄차, 사진 같이 찍자.
됐어. 아, 하고 있어. 아이, 바보같이 쑥쑥이 왔었는데. 아유.
몰랐어. 내가 다시 부를게.
살살 살살해. 쑥쑥이가 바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야, 백꽁꽁. 엄마한테 가봐. 아들, 엄마한테 가봐.
여기 리본을 달아야겠어. 애들 리본을 좋아하니까.
아유. 됐어. 꽁꽁 뒷모습 한번 찍었어. <laughs>
꽁꽁아, 꽁꽁 여기 한번 잡아서 올려놔.
아, 다쳐, 다쳐. 어, 그렇게 했으면 그렇게 있는 게 더 많이 나온다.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음.
이렇게 또 찍어볼까?
야, 뭔가 팔다리가 짧아가지고 슬프다. 어그.
이제 그 정도면 됐어.
알았어, 다시 찍어줄게. 오! 산돼지다.
이렇게 할까?
어.
뭐지?
포즈 괜찮아? 구도도 괜찮고. 살짝 살짝 이쪽으로 걸어와봐. 음.
거울. 거울에도 나 보여?
음, 잘 안 보여 근데.
잘 안 보여?
됐어. 거기 한번 서 있어봐. 이쪽 끝에 한번 들어가가지고. 어. 이 빛이 들어올 때 이 구도도 되게 예쁘다고. 어. 괜찮네. 적단풍 나무 줄기를 코에다 이렇게. <laughs> 어, 괜찮네.
이렇게?
음.
야, 이게 동영상 화보다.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오빠가 심어준 이 장미들과 우체통과 함께.
근데 장미가 이렇게 크게 자랄 줄 몰랐지.
그러니까.
어. 아.
여기 정원에서 찍어도 진짜 예쁠 텐데.
예쁘지. 근데 앞에 하우스가 있어가지고 이 정도만 해도.
맞아. 응, 알겠어.
음.
또 어디서 까? 어, 이 나무는 어때? 이 장작에 서는 거?
아니 근데 여기 앞에 유리 쓰레기 있어가지고.
그런가?
<laughs> 우리 주목나무를 지나서 야, 고추밭에 한번 들어가 찍어보면 어때?
그러면은 고추?
어. 근데 고추가 빨간색을 다 따가지고 막 예쁘진 않은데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봐.
어. 가지, 가지랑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어.
<laughs>
아, 근데 이거 매자나무랑 같이 고추 옆이랑 이렇게 찍으면 괜찮겠다.
어, 예쁘다. 살짝 단풍 들어가지고.
어. 어. 아, 이건 단풍 든 게 아니야.
아, 아.
이건 매자나무라고. 원래 빨간색이야. 어, 괜찮네 이거.
어, 나는 아들이니까 고추밭에서 찍어도 될 것 같아.
아, 그런가?
어.
알았어.
고추밭에 고추, 고추랑 찍어줘.
고추랑?
나 하나 딸게.
알았어.
따는 거 찍어줘.
많이 따.
고추 하나 딴다.
알았어, 따.
아,
에이구, 잘했어.
고추. 어, 요렇게. 어때?
알았어, 괜찮아.
잘 찍은 것 같아?
너무 야하지 않아?
왜?
<laughs> 알았어.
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있어봐.
어디서 적까? 여기 설까?
응, 거기 서봐.
이렇게. 오빠 여기 설까?
아, 그 나무 사이에 안쪽으로 들어가죠. 어,
오빠가 다 이건 자투리 봤던 데네.
어, 골드브라반트.
우리의 사진을 위해서.
막 엄청 예쁜 건 아닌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골드브라반트 나 골드브라 골드브라반트.
근데 오빠 나는 여기 장미 여기가 예쁜데?
장미 거기가 예쁘다고?
여기서도 하나 해주는데?
알겠어.
이거 스칼렛.
아, 스칼렛. 어, 외웠네?
어, 오빠가 스칼렛이라고.
어.
아, 예뻐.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음. 예쁘네. 오, 잠깐만.
애고.
색깔 되게 예쁘게 자랐대.
어, 너무 예쁘지?
어.
작고 예쁜 것 같아.
오. 이게 사계장미야, 예뻐. 그 안쪽에 서 있으면 B급 컷 같은 거 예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응. 완전 유촌 뷰로다.
오. 어. 이거 작업장 아직까지 작업이 다 안 돼가지고 <laughs> 십 퍼센트밖에 작업이 안 돼, 작업장에서.
오빠 저 말벌 아니야?
어, 빨벌이다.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괜찮아, 괜찮아. 응? 안쪽으로 한번 걸어가봐. 임산부와 함께하는 공사장 B급 컷.
공.
<laughs> 어, 발음도 힘들어.
오빠의 작업장. 여기는 오빠의 작업장입니다.
아우, 이거 끝내려면 진짜.
저 의자 예쁜 거 해놨네? 아, 저 내가 저 폭스바겐 저거 조소품들 나중에 애기, 애기 저기서 돌 사진 찍어줘야겠다.
아, 뭐. 아이, 이거 버려야 돼. 지금 다. 여기는 전부 다 구십 퍼센트는 다 버려야 돼. 정리해야 돼.
이따가 저거 홍비랑도 같이 한번 찍자.
응. 알겠습니다.
음.
오.
자, 매용이 바람 좀 넣게.
어, 마, 밥 넣어주세요. <laughs> 매용이, 매용이 다이어트 했어.
어, 바람이 너무 바람이 너무 강해가지고 안 돼.
<laughs> 매용이 다이어트 했어.
우리 달숙이한테,
어, 똥구멍으로 바람 넣어주세요.
이 킬러 달숙이한테.
중간중간 심폐소생을 해줘야 돼, 아주.
아, 됐다.
좋았어.
아이고, 빵빵해졌다.
오빠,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 찍고 오빠가 여기 앉으면 내가 여기 이 인형들이랑 오빠랑 독사진 한번 찍어줄게.
어, 어, 어. 알았어. 어떻게?
이쁘겠다. 어? 너무 귀엽다. 오히려 이런 게 귀엽다.